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스무 장이거든?
아니, 뭐가 이렇게 많아?
제일 잘 나온 순서대로 나열해줘.
응? 똑같은 사진 아니야?
아니, 잘 봐봐. 조금씩 다 다르다니까.
야, 내 눈에 다 똑같은데 그냥 아무거나 올려도 될 것 같은데?
아, 씨. 그럴 거였으면 언니한테 안 물어봤지.
야, 사진은 모르겠고 너 화장 전후 차이는 확실히 알 것 같기는 해.
뭐? 주는?
야, 나는 화장 하나 안 하나 똑같거든?
웃기고 있네. 언니 어제 스토리 올린 거 봤거든. 나 완전 못 알아볼 뻔했잖아. 다른 사람인 줄?
야, 내가 너보단 덜하잖아.
아, 어이가 없네. 형부, 형부는 어떻게 생각하세요?
아니, 형부, 저는 화장 하나 안 하나 똑같지 않아요?
어? 처제, 사진 고르다가 왜 갑자기 외모 대결이 된 건데?
아니, 언니가 자꾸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니까 그렇죠.
형부, 솔직히 누가 나요? 진짜 솔직히.
아, 그게, 아, 왜 갑자기 군대에 있었을 때가 떠오르지?
네?